안녕하세요, 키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곰탱님이 구매해주신 개별 십삼만 삼천백 원 구성 소개 영상이에요. 난 개별로 이렇게 큰 금액 구매해주신 분은 곰탱님이 처음이신데 제가 너무 늦게 구성해드리기도 했고 많이 구매해주시기도 하셔서 덤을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챙겨봤어요. 그럼 곰탱님이 구매하신 개별 구매 물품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너무 많아서 제가 엑셀로 정리해서 뽑아놨는데 엄청 많죠. 제가 빠뜨리는 거 없게 차례차례 천천히 구성해드릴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구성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. 캔디베이커리 단짝 시리즈 핑크 버전 두 개, 브라운 버전 두 개, 토끼탈 메미 두 세트, 아 소희님 출처예요. 그린 다이어리 한 세트, 핑크 다이어리 한 세트, 꽃나라 까미 두 세트, 비엔나 메미 두 세트. 메미는 전부 다 소희님 출처 메미들이에요. 포도 메미 두 세트, 블루베리 시리얼 두 세트, 바리스트 메미 두 세트, 바나나 시리얼 두 세트, 마린보이 메미 두 세트, 메미오 시리얼 두 세트, 꽃놀이 메미 두 세트, 그린탈 메미 두 세트, 지류주의 토끼 두 세트, 토끼 네임택 두 세트, 프리지아 꽃다발 까미 두 세트, 공룡탈 메미 두 세트, 곰돌이탈 메미 두 세트, 포도 우표 까미, 사과 우표 까미, 복숭아 우표 까미, 바나나 우표 까미, 무지개 우표 까미, 딸기 우표 까미, 햄스터 키링 까미 두 세트, 토끼 키링 까미 두 세트, 다람쥐 키링 까미 두 세트, 고양 키링 까미 두 세트, 강아지 키링 까미 두 세트, 장미꽃다발 까미 두 세트, 이카 조개 마카롱 두 세트, 그리고 팝콘 봉투 두 세트, 소희님 출처 블루베리 두부 두 세트, 소희님 출처 놀이공원 두부 두 세트, 금냥이님 출처 칼망치님 도안 엽서 두 세트, 아, 아, 한 세트요. 이렇게 개별 구매해주셨고요. 다음은 덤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신상 wrapping지 까미팝 단면이고요. 요거 아트지로 발주했어요. 이거 하나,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 요것도 신상 떡메인 딸기 케이크 까미 이렇게 한 권 들어가고요. 대떡매예요. 또 편지지 까미 대떡매, 그리고 요것도 신상 튤립 꽃다발 까미 두 세트, 요정비 두 세트, 퍼플 다이어리 한 세트, 옐로우 다이어리, 그리고 이것도 신상인 메론주스비 두 세트, 소희님 출처 러블리 핑크 메미 네임택, 이것도 소희님 출처 조개 네임택, 민지님 출처의 유니콘 메미 메모판, 민지님 출처 메미 안전배송 도무송. 지류주의를 구매하신 걸로 봐서는 택배를 많이 보내신 것 같아서 이거 제가 쓰는 건데 그냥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정말 소소하게 챙긴 올 블로거 인스 믹스고요. 두파이님, 진아님, 시얼토끼님, 채채님, 크림피치님, 또아님 인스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갔고요. 정말 소소하게 넣어드렸어요. 넣어드리고 보니까 상자가 너무 큰 것 같아서 바꿔서 포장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뼈뿌리도 깔아주고 상자도 바꿔주고 왔고요. 그럼 이걸 포장해주도록 할게요. 이번에 이 키니문구점 도무송이 새로 나와서 요거 붙여주도록 할게요.
네, 이렇게 모두 포장해주고 왔고요. 곰탱님께 영수증과 함께 쿠폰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곰탱님이 제가 가격 책정을 다시 새로 하기 전에 구매를 해주셔서 더 비싼 금액으로 책정이 되어서 현재 조정된 가격으로 계산했을 때 차액인 구백 원을 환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영수증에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게요. 지금 치즈가 엄청 오는데 빨리 요 영상 찍고 놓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곰탱님이 구매해주신 개별 구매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. 큰 금액 믿고 구매해주신 곰탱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